여보, 우리 비상금 통장에 있던 돈 당신이 빼갔어? 분명히 지난달에 오백만 원 있었는데 이백밖에 안 남았네?
아, 그거? 내가 이번 달에 보너스 받으면 조용히 메꿔놓으려고 했는데 미리 말 못해서 미안해.
어차피 우리 부부 비상금이라서 쓰고 채워놓는 건 상관없는데 돈을 쓸 거면 나한테 이야기라도 했어야지. 통장 확인해보다가 깜짝 놀랐잖아.
미안, 앞으로는 안 그럴게.
근데 삼백만 원이나 어디에 쓴 거야? 내가 알면 안 되는 곳이야?
아니, 꼭 그런 건 아닌데. 이상한 곳에 쓴 건 아니야. 걱정하지 마.
그렇게 말하니까 더 수상한데? 당신이 회사랑 집 밖에 안 돌아다니는데 큰돈 쓸 곳이 어디 있어? 취미생활이라곤 기껏해야 헬스장 다니는 것밖에 없잖아. 혹시 사고라도 친 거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혜미가 급한 일이 있다고 돈을 좀 빌려달라고 해서. 그래서 지난달에 삼백만 원 빌려줬어.
아가씨가? 또? 아니, 아가씨가 당신한테 빌려간 돈만 얼마야. 지금까지 갚는 걸 본 적이 없는데. 매번 그렇게 돈 달라고 할 때마다 빌려주는 것도 아가씨한테 안 좋은 거야.
알지, 아는데. 꼭 필요한 곳이 있다고 몇 날 며칠을 사람 들들 볶아대잖아. 급하게 쓸 곳이 있었겠지. 나중에 갚는다고 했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게 언젠데? 통장에서 돈 빼간 이십구 일에 아가씨한테 돈 빌려준 거야?
응, 바로 내 통장에서 동생한테 그대로 이체했지. 이체 내역이라도 보여줄까?
아니, 내가 당신을 의심해서 그러는 건 아니고. 잠깐만 기다려봐. 역시 내 예상이 맞네. 지난달 삼십 일에 아가씨 백화점에서 가방 샀잖아. 당신한테 삼백만 원 받아서 명품 가방 샀다고.
뭐, 나랑은 이제 가방 안 사기로 약속했는데. 진짜 급한 일 있다고 해서 겨우 빌려준 건데 그 돈으로 가방을 사?
아가씨 완전 상습범이야. 진짜로 돈이 없어서 당신한테 빌린 거 안 갚는다고 생각해? 지난 여름휴가도 아가씨 유럽으로 열흘 동안 놀러 갔다 왔지? 해마다 여행이며 사고 싶은 거 다 사면서 그때마다 돈 부족하면 당신한테 빌리고 어머님 아버님한테 빌려서 쓰고 다니는 거야. 생전 갚을 생각은 안 하고.
걔가 옛날부터 엄마 아빠가 오냐오냐 하면서 키워서 그래. 나도 걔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뭔가 부탁을 받으면 거절을 못하겠더라.
그러니까 아가씨가 그렇게 제멋대로지. 당신 지금까지 빌려주고 못 받은 돈이 얼마나 돼?
글쎄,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자잘하게 몇만 원 빌려준 건 빼고 이번에 삼백만 원까지 합치면 천백만 원이네.
내가 지금 당장 아가씨한테 그 돈 갚으라고 하고 싶은데 당신이 직접 전화해서 다음 달부터 매달 조금씩이라도 갚으라고 해. 그리고 앞으로는 절대 돈 빌려주는 건 금지야.
알겠어. 나도 이제 앞으로는 혜미한테 절대로 돈 안 빌려줄게. 엄마 아빠한테도 이야기해놔야겠다. 걔를 위해서라도 더 이상 돈 문제로 엮이면 안 되겠어.
그래, 아가씨를 위해서라도 그만해. 시집 가기 전까지 돈 하나도 못 모으겠다.
남편에게는 아홉 살 밑으로 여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늦둥이라 집안에서 너무 오냐오냐 버릇없이 키운 것 같았어요. 어차피 결혼하고 시댁과 멀리 떨어져 사니까 시누와 마주치는 일은 별로 없어서 다행인데 문제는 시댁 집안 식구들 모두 시누한테 쩔쩔매고 특히 갚지도 않을 돈을 계속 빌려서 쓸데없는 곳에 쓰더라고요. 시부모님이야 어차피 자기 자식이니까 감당할 수 있다고 치는데 제 남편도 똑같이 큰 돈을 빌려주니까 정말 스트레스 받고 답답했어요. 예전에는 남편한테 오백만 원 빌려서 코인에 투자했다가 홀라당 날려먹은 적도 있고 본전 찾는다며 시어머니 비상금까지 전부 가져다가 날려먹었습니다. 그래도 주변 사람들만 피해를 볼 뿐 정작 본인은 아무런 타격도 없고 오히려 더 잘 먹고 잘 놀러 다니면서 살더라고요. 시누가 한 달 월급이 이백만 원 조금 넘는데 매년 해외여행 다니고 명품 가방을 몇 개씩 살 수 있었던 이유도 시부모님과 제 남편 돈으로 흥청망청 사치를 부리고 있기 때문이죠. 이미 빌려준 건 어쩔 수 없지만 앞으로 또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건 막고 싶었고 적은 돈이라도 매달 얼마씩 시누가 갚아주는 성의를 보이길 바랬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 지금까지 반년의 시간이 더 지났지만 단돈 십만 원도 돌려받지 못했고 인내심의 한계가 오고 있던 와중에 제가 폭발하게 된 계기가 생겼어요. 여보, 아가씨 차 샀어?
차, 무슨 차? 걔가 차를 샀대?
나 속일 생각하지 마. 아가씨 인스타그램에서 사진 보고 왔어. 아버님 어머님이랑 당신한테 고맙다고 글까지 써놨던데.
그, 그래? 그러고 보니 걔가 차를 갖고 싶다고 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뽑았나 보네.
당신 얼마 줬어?
주긴 뭘 줘? 무슨 소리야?
내가 당신 통장 내역 다 확인하기 전에 사실대로 말해. 당신이 돈을 안 줬는데 왜 아가씨가 당신한테 고맙다고 그래? 돈을 안 주면 아가씨가 저 차는 무슨 돈으로 샀어?
아니, 나는 그냥 계약한다고 할 때 조금 도와준 것뿐이야. 얼마 보태주지도 않았고 거의 부모님이 해주신 거지.
그래서 얼마냐고. 아버님 어머님은 내가 신경 쓸 필요 없는데. 당신이 이번에 얼마나 도와줬는지 그것만 얘기해.
계약금 필요하다고 해서 오십만 원 보내줬고 이번에 차 나온다고 해서 썬팅하고 블랙박스 해야 한다길래 그거 하라고 백이십만 원 더 보내줬어.
나 진짜 미치겠다. 아가씨가 지금 외제차 타고 다니는 게 가당키나 해? 당신이 말리지는 못할 망정 돈을 보태주고 있었다고?
아니, 외제차도 외제차 나름이지. 그거 얼마 안 하는 거야? 요즘 국산차보다 저렴해? 전부 합쳐서 사천만 원 정도밖에 안 들었을걸?
한 달에 이백만 원 겨우 버는 아가씨가 사천만 원짜리 차를 타는 게 맞는 거야? 아, 됐다. 어차피 내 동생도 아니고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지. 당신 백이십만 원은 무슨 돈이야?
내 용돈 조금씩 모아두고 있었어.
웃기지 마. 당신 용돈 맨날 모자라서 카드 쓴 거 다 알아. 무슨 돈인지 똑바로 이야기해.
나 결혼하기 전에 만들어 놓은 마이너스 통장 있었어. 근데 이제 곧 연말이라 성과금 나오니까 그걸로 메꿔놓으면 돼. 당신은 걱정하지 마.
그게 메꾸는 거야? 누굴 바보로 알아? 난 진짜 모르겠다. 예전에 빌려줬던 돈 천백만 원이랑 이번에 빌려준 돈 백칠십만 원까지 내일까지 전부 받아와.
내일, 내일까지 그 돈을 어떻게 받아? 그리고 이번에는 빌려준 게 아니라 선물한 거야. 오빠가 되어서 동생이 새 차 뽑는다는데 이 정도는 해줘야지.
그래? 나는 아직 팔 년 된 경차 타고 다니는데. 당신 동생은 외제차 산다고 거기에 돈을 보태줄 마음이 들어?
왜 또 그래? 당신은 검소하게 사는 거 좋아하잖아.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이제 화내기도 싫어. 그냥 앞으로 당신 마음대로 하고 살아. 당신 동생한테 돈을 퍼주건 월급을 다 갖다 바치던 마음대로 해. 나는 이제 너랑 못 살겠으니까.
겨우 이 정도로 왜 그래? 가족끼리 서로 도와주고 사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너는 너희 식구들만 가족이라 생각하는 것 같아. 이런 일이 있으면 나한테 먼저 이야기하고 빌려줘도 되는지 사줘도 되는지 물어봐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됐어. 이런 일로 이제 화내기도 싫어. 나만 없으면 너희 식구들 아주 화목하게 살 것 같으니까 이제 난 빼줘. 우리 이혼하고 여기서 끝내자.
이혼이란 말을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거야? 아무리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도 이건 아니지.
아니긴 뭐가 아니야? 나 오늘부터 우리 엄마 집에서 지낼 거야. 찾아오지 말고 이혼 서류 준비되면 만나자.
여보, 진짜 일억이야? 여보!
남편은 도저히 구제불능인 것 같아요. 그 집안 식구들 모두 평생 신우한테 붙잡혀 살았고 앞으로도 쭉 그럴 것 같았습니다. 저랑 결혼하고 나서 돈을 천만 원 넘게 시누이한테 가져다 줬으면서도 그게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은 시댁일에 신경 안 쓰려고 참고 있었는데 이젠 한계예요. 저까지 이상해지기 전에 여기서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 인간은 저랑 이혼하면 재혼하지 말고 평생 자기 동생 뒤치다꺼리나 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하는 인간이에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